재밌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비키니 화법으로 상대방의 특권의식을 자각하라고 하셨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좀 궁금해요.
그 문석현 저자님의 비키니 화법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걸 제가 좀 인용을 한 건데, 그 비키니 화법이 뭐냐면 비키니처럼 대화해라. 덕지덕지 입은 게 아니라 제일 최소한으로 입었는데 어떻게 되죠? 사람들의 시선을 엄청나게 끌죠. 같은 맥락이에요. 무술의 고수는 막 휘황찬란하게 검을 휘두르지 않고 한 번에 상대방을 제압하고, 저격의 고수는 난사하지 않고 한 번에 끝내고, 정말 말을 잘하는 사람은 굳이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 한마디만 한다. 어떻게? 상대방의 특권 의식을, 상대방이 마치 왕이 된 것처럼, 브이아이피가 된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이런 비키니 화법을 조금만 이용하면 굳이 돈을 많이 쓰거나 비교를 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특권의식을 자각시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행동경제학 용어로 mental accounting, 심리적 회계라고 하거든요. 갑자기 어느 날 회사에서 문자가 와요. 성과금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죠. 일 분 만에 문자가 와요. 문자가 잘못 갔어요. 그럼 기분이 어때요?
나쁘죠.
근데 물리적으로는 십 원 한 장 들어간 적도 없고 십 원 한 장 빠진 적도 없어요. 근데 우리의 심리적 회계는 어떻죠? 백만 원을 날강도가 가져간 것 같잖아요. 십 분 뒤에 다시 문자가 옵니다. 죄송한 마음에 이십오만 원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십오만 원은 받았지만 마음 한켠에는 그래도 못 받은 돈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이게 심리적 회계예요. 자, 이게 A입니다. B 상황을 두고 볼게요. 문자가 와요. 아, 죄송합니다. 이번 연도는 회사 상태가 안 좋아서 성과금이 없습니다. 갑자기 회사가 막 반발이 일어나요. 이게 무슨 일이냐. 십 분 뒤에 다시 문자가 와요. 너무 죄송한 마음에 십오만 원씩 드리기로 했습니다. A가 기분이 더 좋을까요? B가 기분이 더 좋을까요? 연구 결과에 의하면 B가 훨씬 더 만족도가 좋대요. 왜냐면 A는 이십오만 원을 받았고 B는 훨씬 적은 십오만 원 받았지만 우리의 심리적 회계는 B가 더 좋은 거예요. 내가 스스로 이뤄냈다. 그래서 이게 특권 의식을 자각시킨 건데, 이게 그 비키니 화법이랑 어떻게 연결을 시키는 거냐면은 상대방한테 무엇인가를 뺏겼다는 의식을 심어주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얻어갔다라는 것을 인식시켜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연애도 그렇고 대인관계도 그렇고 회사 생활도 모든 게 다 해당이 돼요. 연애할 때도 어? 그럼 내가 그쪽으로 갈게, 이게 아니에요. 어? 나 지금 그쪽으로 못 가는데 난 진짜 너 진짜 나 진짜 미치겠다. 너 뭐냐? 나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가는데 야, 일단 가서 얘기하자. 너 진짜 매력 터진다 진짜. 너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구나. 이러고 가는 거예요. 뭐, 기분이 어떠세요?
어, 내가 남잔데도 되게 설레인다, 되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마치 당신이 이룩해낸 것처럼. 아다르고 어다른데, 야, 이거 맞냐? 이거 네가 한 거 맞아? 야, 어떻게 네 연차 이걸 해냈어? 아, 저 어이없네. 야, 원래 네 연차 이거 안 돼. 그래, 통과하자. 나 원래 이거 쉽게 안 해주는 거 알지? 말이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분 좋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복싱을 하거나 농구를 할 때도 똑같은 게, 지더라도 쉽게 지지 마. 뺏기더라도 쉽게 뺏기지 마. 맞더라도 쉽게 맞아주지 마. 그건 같은 맥락이에요. 똑같은 거라도 네가 이룩해낸 거야 라는 이야기를 꼭 해주는 것.
약속 시간에 십오 분 정도 먼저 가면 됩니다. 이런 모임에서 돋보이는 건 아주 간단해요. 말로써, 튀는 행동으로서 돋보이는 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나댄다. 이미 말을 너무 잘하는 사람들을 뛰어넘기, 초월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에 충실하는 거는 아무리 과해도 과하지 않거든요. 그냥 약속 시간에 십오 분 먼저 가서 묵묵히 무엇인가 준비하고 가만히 있는 것. 십오 분 먼저 가서 가만히, 아, 오늘 누구누구 오겠지? 무슨 말 해야지? 혼자 쉐도잉 복싱 하듯이 쉐도잉을 먼저 해요. 그런 사람과 약속 시간 일 분 전에 부랴부랴 와서 어, 어떡해요, 죄송해요 온 사람, 누가 더 여유롭고 누가 더 편안하게 대화를 할까요? 근데 이걸 심리학 용어에서는 home ground effect, 홈그라운드 효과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운동 경기를 할 때 선수들이 홈그라운드에서 본인의 역량을 잘 발휘한다고 하잖아요. 모든 모임 공간을 나의 홈그라운드로 만들 수 있는 스킬 중에 하나인데,
그렇게만 해도 뭔가 좀 바뀌나요? 뭐 심리 상태가?
아, 오늘 누구누구 오겠네? 오면 무슨 얘기 꺼내볼까? 이걸 그냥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이걸 한번 해보는 것만으로도 헐레벌떡 약속 시간이 늦은 것보다 훨씬 더 나다울 수 있다. 진짜 효과적이 있는 게 세컨 스킨십을 사용하면 되거든요. 세컨 스킨십만 사용해도 정말 상대방의 호감을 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몸을 터치할 수 없으니까 상대방의 물건을 터치해 주는 거예요. 스마트폰이에요? 어? 대디님 이거 스마트폰 떨어질 것 같은데요? 어? 대디님 이거 옷 떨어져 있던데 이거 좀 위에 올려드릴게요. 혹은 어? 그 혹시 물건 좀 제가 받아드릴까요? 상대방의 물건을 배려심 깊게 바라보고 배려심 있게 이렇게 터치해 주는 거.
flirting이 약간 기초 중에 기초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너무 선 넘지도 않았고 그런 느낌이 있지 않는 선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인데 상대방이 나만 보게 만드는 방법이 또 있어요.
나만 보게요.
네.
어, 어떻게요?
이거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 이런 식당에 갔을 때 상대방을 벽 쪽에 앉게 만들잖아요. 벽 쪽에 앉잖아요, 제가. 대디님이 이쪽에 앉겠죠? 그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냐면 제가 벽 쪽에 앉으면은 저는 감성 대디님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종업원, 아니 사람들 다 보잖아요. 그럼 대디님한테 집중을 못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보게 만들려면 일부러 대디님이 먼저 와서 상대방을 나만 바라보게 만드는 거죠. 대디님이 먼저 이쪽에 앉으시는 거예요. 네, 이런 작은 행동, 너무 과하지 않은 선에서 바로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비언어적인 스킬들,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요 질문은 저희 채널에서 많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있다고 했는데,
네. 네. 저에게 상처 주는 사람은 전 오히려 고맙게 생각을 해요. 저에게 누군가 상처를 준다, 저희 인생에 빌런 짓을 한다, 그러면 저한테 오히려 제 시간을 아껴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사람은 민성아, 네 인생에 중요하지 않는 사람이야. 하등 아무런 인생에 쓸모가 없는 사람이야 라고 너무 친절하게 말해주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처를 받잖아요. 그럼 오히려 그 사람한테 집중을 해요. 상처 주는 사람한테. 내가 저 사람한테 뭘 잘못했나? 나의 어떤 행동이 왜? 그렇게 하고 오히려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 집중을 못 하거든요. 나한테 상처 주는 사람한테 오히려 반대로 행동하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당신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자기 본인 입으로 말하고 있으니 그 사람을 손절하고 본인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한테 집중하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다.
하긴 유튜브 악플도 자꾸 그것만 보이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차단하면 그만인데 그 시간에 차라리 나한테 좋은 글 써주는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하는 게 낫지 굳이 나한테 악플 쓴 사람한테 신경 쓸 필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관리하는 입장으로서 너무 공감이 되는 게, 악플을 달면 괜히 그 악플 다는 사람을 신경 쓰면서 그 악플 다는 사람의 방향에 맞춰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오히려 조회수가 망가지고, 차라리 그 악플 다는 사람은 아, 이 사람은 나를 싫어하는구나 차단을 해버리고 그 나를 오히려 응원해주는 사람에 맞춰서 거기에 맞게 영상을 제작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요즘 생각해요, 저는.
맞아, 맞아, 맞아.
네. 근데 그게 좀 힘들죠.
음, 힘들지.
근데 저도 인생도 알고리즘도 유튜브도 인스타도 이 방향이 맞지 않은가, 요즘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악플 달리면 욕해버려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들과만 관계를 맺으면 되거든요. 굳이 회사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낼 필요 있어요? 굳이? 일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내 일만 책임감 있게 지각 안 하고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그들과 친하게 지낼 필요가 있나요? 내가 테니스를 좋아하면 테니스 오픈 카톡방 들어가서 테니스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테니스만 치면 돼요. 과거에는 그랬어야 했거든요. 나한테 상처 줘도 야, 나 테니스 좋아하니까 너도 좀 테니스 좀 같이 쳐주면 안 되냐? 과거엔 그랬어야 했어요. 왜냐? 폐쇄적이었거든요. 초등학교 친구들 아니면 친구를 만들 수가 없었어요. 요즘은 전혀. 요즘 시대에는 굳이 나한테 악플을 달거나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거나 날 미워하는 사람을 억지로 만날 필요가 없어요.
민성 씨는 그러면 지금 뭐 어렸을 때 친구들 많이 만나고 있나요, 지금?
다 손절했죠. <laughs> 아, 저만의 친구의 개념은 뭐냐면, 이거는 그 우리 감성대디님의 책에서 보고 제가 또 인사이트를 받은 거여서, 동급생과 친구의 개념 저도 분리하는 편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친구라고 친구는 아니고요. 덕분에 저도 배운 거여서 저와의 가치관이 맞고 노력하는 방향이 맞고 그런 사람만이 친구지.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의 모든 친구가 친구는 아니에요, 지금.
민성 씨 같이 이제 잘 되고 잘 나가고 이런 분들이 생기면은 또 친구들도 사라지고 음. 그런 얘기 많이 들어서.
뭔가 성장을 좀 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맞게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친구들이 술 먹자고 해도 그 자리에 나갈 수가 없고, 뭐 하자고 하면 아침 일찍 조깅해야 되고 독서 모임 나가야 되고 아니면 일해야 되고, 야 어디 뭐 놀러 가자 그럼 아, 나 그때 어디 가야 돼, 일해야 돼, 이래야 되다 보니까 과거의 친구들이 다 그냥 논다는 게 아니라 평범하게 그냥 노는 사람들과는 계속 친분을 이어갈 수 없는, 그들의 관점에서는 제가 이기적인 거고 저의 관점에서는 제가 계속 노력해야 되는 거고, 내가 있고 남도 있는 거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친구 관계도 그렇고 그 다음에 무엇을 베푸는 것도 그렇고, 이 컵이 있으면 물을 다 부었을 때 다 담기고 넘치는 거로 베푸는 거지, 이게 다 담기지도 않았는데 그거로 베푸는 거는 나한테도 그렇고 가족한테도 그렇고 좀 미안한 행동인 것 같아요. 일단 나를 다 담고 그 다음에 남는 걸로 친구한테 베푸는 거지, 내가 아직 다 안 담겼는데, 내가 아직 부족한데 이걸 친구 만나고 놀러 다니고, 그거는 아직 저의 관점이랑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꼭 안 담긴 분들이 공허하니까 자꾸 만나려고 그러고 인맥을 쌓으려고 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이 일단 나부터 채우면 되는 건데 이걸 모르더라고요.
저의 목표가 친구는 없는데 인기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친구라는 개념이, 관계라는 개념이 좀 우리나라에서 많이 바뀐 것 같은 게, 예전에는 되게 좋은 거였는데 요즘은 뭔가 책임감과, 야, 너 친구인데 이것도 안 해주냐? 너 친구인데 오지도 않냐? 너 친구인데 너무한다. 이렇게 된 것 같아서 친구는 없는데 인기 많은 사람 목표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당신이 준비한 만큼 움직인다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이야기인가요?
이것도 되게 재밌는 얘기인데, 독일의 천문학자인 요하네스 케플러라는 사람이 사람의 마음은 태양과도 같다는 표현을 해요. 태양이라고 하면은 온도가 진짜 뜨겁죠. 가까이 가지도 못하잖아요. 이 태양의 온도는 본질은 엄청 뜨거운데 지구에 닿았을 때 겨울도 있죠. 영하 마이너스 되게 낮게도 떨어지고 여름이라고 해봤자 백 도도 안 되잖아요. 나의 마음이 태양처럼 엄청 간절하고 상대방한테 진심이고 엄청 뜨거워봤자 상대방한테 닿질 않으면 겨울처럼 엄청 차가울 수도 있고, 아무리 내 마음이 뜨거워봤자 여름이어봤자 백 도씨가 안 될 수도 있다. 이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진심이어도 노력을 하지 않으면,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상대방한테 되게 차가울 수 있으니, 내가 노력을 하지 않고 내 마음을 왜 이렇게 못 알아줘, 서운해하지 말고, 야, 난 이렇게까지 내 마음은 진짠데 왜 이렇게 저 사람은 내 마음을 못 알아줘, 서운해할 필요도 없고 미워할 필요도 없다. 결국 미워할 건 더 적극적으로 알리려 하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말하려 하지 않았던 내 자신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관계에 있어서 남을 많이 미워했겠죠. 아무래도 내 말 뜻은 이게 아니었는데, 그리고 사람과의 오해도 있었고 연인과의 이별도 있었고 일적으로 틀어진 적도 있었고 가슴 아팠던 적이 되게 많았는데, 결국은 되게 친한 형이 저한테 조언을 해줬어요. 네가 A를 말했어도 상대방이 B로 들었으면 그 네가 잘못 말한 거야. 세상에 바꿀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 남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널 바꿔 라는 걸 듣고 엄청난 인사이트를 받았거든요. 어차피 남은 못 바꾼다. 그럴 거면 그냥 날 바꾸고 내가 최선을 다하자. 그러면 돈 가장 안 드는 게 말투다. 어차피 다 전달이 안 될 거면 내 마음을 최대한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자 라고 해서 제가 이 독일 천문학자의 이런 말을 인용을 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진짜로 우리 마음이 아무리 태양처럼 뜨거워도 전달을 아무래도 안 돼요.
그렇죠.
타인이기 때문에. 타인이잖아요, 우리는. 자식도 타인이고 부모도 타인이고 와이프도 타인이고 다 타인이기 때문에, 와, 저 태양도 진짜 저렇게 뜨거운데 전달이 안 되는데 내 마음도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왜 내 맘 몰라주지가 되게 바보 같은 생각이네요.
사실은 내가 노력해야 돼요.
책 마지막에 그 스스로 자존감을 올리는 가장 좋은 말투의 꿀팁이 몇 개 있었는데 네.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몇 개 좀 얘기해 주세요.
자존감을 올리는 거는 사실은 나의 자존감도 있지만 상대방의 자존감을 올리는 것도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말투 몇 가지를 소개를 한다면 사실 위주보단 사랑 위주로 말해라. 요즘 사람들은 꼭 누군가 이렇게 대화를 요청하면 컨설팅을 좀 해주려고 해요. 항상. 형, 저 되게 오늘 힘들었어요. 그럼 막, 너 군대 어디 갔다 왔지? 너 의경 갔다 와서 그래 임마. 너 공익이었나? 이렇게 막 이래요. 야, 네가 네가 그게 사회생활이 좀 부족해서 그래 임마. 이렇게 꼭 컨설팅을 좀 내려주려고 하고 정보를 말해주려고 해요. 근데 사실 정보는 상대방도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사람이 사람한테 질문하는 건 정보를 들으려고 하기보다는 위로받고, 맞아요, 공감받고 싶어하는 거거든요.
공감.
누군가가 나에게 질문을 하거나 대화를 요청할 땐 사실을 말하지 말고 사랑으로 대답해라. 그냥 말씀대로 공감만 해주면 돼요. 와이프나 여자나 상대방한테 무조건 칭찬받는 대화법이 있어요. 욕만 한번 해주면 돼요. 여보, 나 오늘 회사에서 진짜 이상한 여자 있었다. 한마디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야, 지금 미친 아니야? 끝나요. 진짜 이거면 끝나요. 그러면은 뭐라는 줄 아세요? 아이, 아이, 까지는 아니고, 어, 저, 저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 진짜? 내가 다 화가 나. 이러면, 아니, 여보, 그렇게까지는 화내지 말고, 아이, 됐어, 됐어. 여보가 최고야. 그 이러면 상황이 종료되는데, 대부분의 남자들이 잠깐 좀 들어보자. 정황상 내가 딱 들어보니까 자기가 조금 잘못한 부분이 좀 있어. 자기가 한 박자 쉬고 들어갔어야 됐어.
간땡이가 부었네.
그러면은 이제 변사체가 되는 거죠. 저는 늘 하는 말이 뭐냐면 사실 위주로 말하지 말고 그냥 사랑 위주로. 근데 이게 자존감이라는 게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함께 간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면 나의 자존감도 같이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웬만한 사람 아니면 요즘 시대에 혼자 자존감이 그렇게 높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그런 생각도 솔직히 하거든요. 주변 사람의 자존감을 올려놓으면 나의 자존감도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위주로 말하지 말고 사랑 위주로.
지금 이야기는 부부 사이에 좀 필요한 얘기 같아요.
네, 부부 사이도 그렇고 친구 사이도 그렇고 연인 사이도 그렇고 직장 사이도 그렇고 갈대처럼 대화하라는 또 이야기를 좀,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람이 삼십 대를 넘어가면 그동안에 본인이 습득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대화가 좀 딱딱해져요. 내가 나온 학과도 있고 직장에서의 위치도 있고 살아온 삶이 있다 보니까 대화를 하다가 나의 대화와 맞지 않으면 상대방의 지식을 거부해버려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건 됐고 그 자리를 비껴가 버린다고 하는 거죠. 가장 좋은 예로 경제적이나 정치적인 얘기나 나와 맞지 않으면 그냥 무시해버린다거나 그런다는 거죠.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갈대 같은 대화가 어떤 대화냐면 일단 상대방의 얘기를 그럴 수 있구나, 아 그렇구나, 맞아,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동의하라는 게 아니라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그래, 그러니까 끊지 말라는 거죠. 예를 들면 저와 정치색이 맞잖아요. 아 그건 아니야, 야, 절대 아니지, 이게 아니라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야 그래 그럴 수 있겠다,
아, 넌 그 사람을 지지하는구나.
야 지지하는구나, 야 그래 한번 들어보자, 야 그럴 수 있겠다, 나는 솔직히 아니다,
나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 그럴 수도 있다.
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근데 야 그래도 내가 네 덕분에 뭔가 좀 넓어진 것 같아. 근데 그런 관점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한 권만 읽고 신념이 가지면 되게 무섭다고 하는데 네 덕분에 나 뭔가 좀 넓어졌어. 야 그래도 고맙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화, 갈대 같은 그 사고의 유연한 대화.
유연한 대화.
네, 모든 사고나 대화는 강하면 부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유연한 게 부러지지 않고 자존감이 더 강하게 오래 갈 수 있는 거 아닐까. 설득적인 부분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지시하지 말고 넌지시 얘기해라. 그러니까 대부분 누구한테 무엇인가 시킬 때 막 지시하거든요. 막 야 너 이거 해, 야 너 저거 해. 그게 아니라 넌지시 얘기해라. 세일즈 용어로 넛지라고 해요. 옆구리 찌르기 기술. 왜 남자 화장실 가면 한 발짝 앞으로 가세요 라고 하잖아요. 그럼 오히려 반발심을 사요. 심리학에서 청개구리 효과라고 하는데, 한 발자국 앞에 가서 볼일 봐주세요 하면 아이 나 가기 싫어. 오히려 더 반발심을 사는데, 일부러 거기다가 남자 소변기 있죠. 거기다가 파리를 붙여놓는 거예요. 그럼 괜히 남자들이 거기 맞추고 싶어서 가까이 가는 거죠. 근데 이거를 넌지시, 그러니까 지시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그 마케팅 수신 동의해 주세요가 아니라 한 번에 클릭하기 쉬운 전체 동의 눌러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전체 동의를 한 번에 누르니까 그 마케팅 수신 동의까지 눌러버리는 거죠. 아침 아홉 시까지 무조건 출근하세요가 아니라 우리 회사는 출퇴근이 자유롭습니다 라고 해놓고, 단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오시는 사우들한텐 무료로 커피 육천 원짜리 쿠폰을 드립니다. 이러면 굳이 아침 아홉 시까지 억지로 오라고 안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제로 아침 아홉 시까지 출근하는, 지시하지 않고 넌지시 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관계에서도 지시를 하면은 사람들이 비껴져 나가잖아요. 나도 모르게 계속 자존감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내 말을 안 들으니까. 넌지시 말하면 자존감이 올라간다.
오늘의 영상은 제 와이프가 좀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비언어적인 거에 플러스로 backtracking이라는 화법이 있거든요. 상대방의 뒤를 조금씩 조금씩 따라 걷듯이 하는 대화법이에요. 이거는 누구한테나, 그러니까 처음 본 대상한테도 쓸 수 있고 오래 만난 대상한테도 쓸 수 있고 자주 보는 대상한테 누구한테나 쓸 수 있어서 되게 쉽고 확실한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예를 들면 상대방의 한 말을 그대로 따라 말하는 거예요. 저희 혹시 오늘 저녁 뭐로 먹을까요?
저녁이요? 고기 먹을까요?
이럴 때 상대방이 고기를 먹을까요? 라고 말했을 때 backtracking을 안 쓰면, 아 저는 짜장면 먹고 싶은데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좀 기분이 나쁘잖아요. backtracking 화법은 어떻게 하냐면, 아 고기! 어, 저도 고기 먹고 싶어요. 여기서 만약에 나의 의견을 말하고 싶으면, 아 저도 고기 먹고 싶었는데 고기! 아 고기랑 그리고 그 짜장면은 좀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backtracking 화법이 뭐냐면 상대방의 말을 일단 동의를 무조건 해주는 거예요. 상대방의 말을 뒤를 따라 걷듯이 상대방의 말을 계속 동의해 주듯이 계속 말해주는 걸 backtracking 화법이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상대방의 말을 계속 동의해 주는 것만으로, 아, 저 사람이 내 말을 계속 동의해 주고 있구나. 그러니까 이 말은 면접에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면접관의 말을 아니요라고 대답하거든요. 아, 민성 씨는 우리 회사가 지금 되게 성장하는 게 힘들다고 생각하시죠? 면접관이 물어봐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아니요, 저는 이 회사가 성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면 면접관의 말을 부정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상대방의 말을 동의해 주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성장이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 성장이 아니라 고속 성장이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을 무조건적으로 한번 따라 걸어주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말을 주는 거죠. 이거를 backtracking. 네.
지금까지 이 말투만 바꿨을 뿐인데 어떻게 인생이 바뀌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했는데, 마지막으로 책은 어떤 분들이 보면 좋을지.
첫 번째는 상대방의 호감을 얻는, 두 번째는 나를 돋보이는, 나를 브랜딩을, 세 번째는 감정 소모를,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조금 힘든, 그리고 네 번째는 설득, 세일즈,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뭔가 자존감을 올려야 되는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조금 필요로 하는 전문 서적보다는 실용 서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읽기 어렵다기보다는 어려운 것을 모두 쉽게 만들어서 상황에 따라서 예시를 넣어서 쉽게 넣었어요. 그래서 진짜로 말로써 힘들거나 이 상황이 힘들거나 사람이 힘들거나 세일즈가 힘들거나 무엇인가 힘들 때 요리책처럼, 아, 나 오늘 짜장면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짜장면 만드는 부분만 봐도 되고, 요리책 같은 책이라고 봐주시면.
최근 인스타그램 보니까 뭐 고려대학교에서 심리 전공 하지 않았어요?
아, 네네네.
뭐 전공하신 거였어요?
제가 고려대학교 심리융합과학대학원에서 네, 그래서 심리융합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심리융합과학이요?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것도 약간 적용돼서 하셨겠네요.
어, 네네네네. 그냥 막 쓴 건 아니고 심리융합학을 많이 활용해서,
쇼호스트 경력도 플러스해서 그 고려대학교에서 배웠던 그런 지식들 합쳐진 아주 좋은 책이겠네요.
물론 많이 부끄럽고 많이 부족하고 더 공부해야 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많은 지식을 최대한 넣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작가이자 쇼호스트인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열심히 집필을 한 말투만 바꿨을 뿐인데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부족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고 공부하는 김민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